자, 여러분들 요번엔 무엇을 할 거냐. 자, 여러분들 캐시 보이시죠? 십칠만 캐시. 어, M two forty-nine 피닉스 뽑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 요번에 병원에 있다고 게임 아예 못한다고 이거 냅두다가는 나중에 또 이거 버프 가지고 후회할 수가 있기 때문에 예, M two forty-nine 피닉스 요거 오늘 일단 뽑아보도록 할 겁니다. 병원에서 일단은 지금 십칠만 캐시를 장전해둔 상태인데 요거 확률이 삼 퍼센트지 않습니까? 예, 십 퍼센트, 아니 잠 십 퍼센트, 십, 십칠만 캐시면은 제가 알기로는 스무 개거든요. 예, 먼저 일단은 스무 개를 사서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사만 팔천 캐시 남기고 제가 열다섯 개 샀거든요, 여러분들. 만약에 이거 열다섯 개에서 뜬다, 바로 그냥 사만 팔천을 키핑해하고, 만약에 안 뜬다 그럼 다섯 개 더 해가지고 예, 뽑는 식으로. 여기 삼 퍼센트다 보니까 확률이 제 생각에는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예, 요번에 보면 해독기가 좀 이상하게 바뀌었는데 해독하기랑 열 개 동시 해독하기, 열 개 동시. 자, 일단은 노래 틀고 한번 예, 하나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님들아 이거 빠르게 못 뽑으면은 큰일 납니다. 이거 병원에서 이거 지금 병원비에다가 이거 게임도 안 하고 있-, 게임도 못 하는데 캐시를 지금 얼마나 지르는 거야. 이거 디펜스 때처럼 이거 막 오륙십 개 막 백 개 이렇게 지르면 저 진짜 파, 파토나, 아니 파토네, 저 파산납니다. 파산나요. 예. 아, 자, 일단은 기다려. 오케이, 갑시다. 하나, 둘, 오, 쉣! 뭐야 이거? 오, 쟤 뭐야? 아, 왜 이렇게 느려? 아, 뭐예요 이거? 잠시만요. 아니 이거 하나 깔 때 왜 이렇게 느리죠? 아니 어차피 레일캐논 뜰 거면서 왜 이렇게 시간을 뻐겨? 뭐야? 뭐야? <laughs> 아야 이거 왜 이렇게 근데? 아, 잠시만. 그러면은 지금 레일캐논이랑 철선이랑 빨간색이었는데 애초에 빨간 카드면은 그냥 쓰레기란 소린가? 어, 잠시만. 이거 너무 너무 뜸들이는데? 아, 건너뛰기 있구나. 어? 최고급! 최고급! 저! 아니, 정, 아니 정령포가 여기서 일 퍼센트 아니야 이거? 아, 잠시만요. 일 퍼센트잖아 이거. 이거 삼 퍼센트인데 왜 일 퍼센트짜리가 또- 아, 잠시만. 요거, 아, 아, 님들아, 이거 왜 열 개 동시에 도각이 나온지 알겠네. 일부러 이거 느리게 한 다음에 뭐 답답하니까 열 개로 그냥 한 번에, 한 번에 깔아 이 소리예요 지금. 잠시만요. 제가 지금 그 계략에 낚인 겁니다 일단은. 자, 오, 최고가 하나 떴어요? 열 개 중에?
아! 아니, 크원이 왜, 크원이 왜 유니크야? 아니, 뭐야 이거. 아, 내 돈! 미친놈들아. 아, 님들아, 지금 망, 망한 것 같은데 이거. 아니, 이거 왜 노란색 크림슨 왜 노란색이에요 이거? 아니, 아, 잠시만, 열 개의 독은 좀 아닌 것 같은데? 아, 저 두 개밖에 안 남았는데? 아니, 열 개 한 방에 팔만 오천 캐시가, 아니, 좀 너무한 거 아니에요 이거? 아, 오반데? 아, 이젠 구매 확정도 바로 시켜주네요 일단은. 자, 봅시다. 아니, 아, 나 현질하면 안 되는데 나 이거? 님들아, 님들아, 나 이거 뽑아야 돼요 진짜로. 아니, 지금 십칠만 캐시 썼다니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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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 오, 오. 나이스! 박수는 못 쳐요. 제가 지금 오른손이 나가서 박수는 못 치지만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캐시 씨발. 야, 그냥 다섯 개 괜히 샀다. 이거 사만 원 keeping할 수 있었는데. 야, 이거 사만 원 keeping할 수 있었는데 이거 뭐야 내 돈. 야, 내 돈 개새끼들아. 내 돈. 여섯 개 동시에 가자. 정령포 하나 더 뜨면 이득이야. 인정 여러분들? 내 돈. 아, 뭐야 이거. 아, 인간적으로 좀 아닌데 이거는? 와, 야, 이거 돈 너무 뜯어먹는다. 이거 좀 아닌데? 마일리지가 좀 더 주네요? 아닌가? 원래 백 마일리지가 아니... 야, 이거 좀 아... 야, 근데 아우, 잠시만, 일단 뜨긴 떴어요. 잠시만요. 야, 다행이다. 나, 와, 다행이다. 그래도 십칠만 캐시로 뜬 게 어디예요, 여러분들? 예? 야, 진짜 씨. 아, 진짜. 떴어요, 여러분. 떴어요. 개꿀. 잠시만, 일단은 자, 다음 달에 브이아이피네. 요, 요번 달까지 브이아이피인데, 아, 제가 나중에 태어나면은, 예, m249 피닉스 버프를 맛깔나게 쓸 거기 때문에. 자, 일단은, 자, 지금 손이 나가가지고 오른손이 여러분들, 예, 그 아마 추후에 여러분들 보좀비 에임 하나도 없이, <laughs> 예, 에임 하나도 없이 좀비 플레이 아마 영상 나중에 하나 올라가지 않을까 싶, 싶네요 여러분들. 예, m249 피닉스 가지고 보좀비에서 에임 <laughs> 마우스 그 노트북 터치 스크린, 아, 터치 키보드라고, 어, 아, 터치 키보드 아시죠 여러분들? 그거 가지고 <laughs> 좀비 에프피에스를 터치패드로 <laughs> 하는 거 제가, 예, 한번 녹화 한번 나중에 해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기분 좋게 m249 피닉스 깔끔하게 클-, 클리어 해주고요. 자, 일단 여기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